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같이 표어 제창하심으로 유초등부 영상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어 준비! 야! 표어 시작! 하나님의 꿈을 디자인하는 유초등부. 아멘!
네.
표어 준비!
야!
표어 시작!
하나님의 꿈을 디자인하는 유초등부. 아멘!
네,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PPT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네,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큰 소리로 박수 치시면서 하나님은 나의 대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하나, 둘, 셋, 넷. 하나님은 나의 대장, 나는 하나님의 군사.
말씀에 전신갑주 입고 날마다 악한 사탄과 싸우네. 유혹하고 넘어지게 하는 그 어떤 공격에도 나는 승리해 주의 능력으로, 나는 강해져 주의 말씀으로, 나는 의지해 왕 되신 주 하나님. 아멘. 이 시간 우리 김하윤 친구 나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예배를 통해 은혜 받으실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절, 2절, 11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대면 예배를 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마태복음 2장 1절, 2절, 11절 이 세 절을 한 번에 다 같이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한 주 동안 형제 자매와 싸웠던 일들, 예수님을 따라 살지 못했던 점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코로나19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시작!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빨리 이 코로나가 종식되어 유초등부에서 마스크 벗고 자유롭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이번 1, 2월 때는 성석이 되겠습니다. 유초등부의 모든 친구들이 이번 기회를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깨닫고 말씀을 따라 살게 해주세요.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시편 23편 말씀 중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의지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귀한 말씀 전도하시는 강봉석 전도사님의 건강을 더 지켜주시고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 성경책 다 꺼내시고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누가복음 2장 40절, 52절 이렇게 두 절입니다. 누가복음 2장 40절, 52절. 성경책 미리 찾아놓은 친구 손! 엄청 많네요. 우리 이 친구들은 이따가 선생님들 모일 때 2달란트씩 달라고 하세요. 네. 누가복음 2장 40절, 52절. 자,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아직 못 찾은 친구들은 앞에 화면에 있으니까 다 같이 아주 큰 소리로 40절하고 52절 한 번에 읽는 거예요. 읽겠습니다. 시작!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그래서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이 시간 우리 강봉석 전도사님께서 바르게 자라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실 텐데 여러분들 집중해서 잘 듣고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전도사님이 짧게 기도하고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이렇게 성전에 모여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는 시간 갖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서 우리와 늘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제목 여기 잘 나와 있는데 한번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자라신 예수님. 네, 맞아요. 오늘은 이 땅에 태어나셔서 성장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같이 배워보도록 해요. 네. 네. 아, 넘어가는군요. 네. 자, 우리 친구들은 이 롤모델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알아요? 롤모델이 뭔가? 아, 네. 네, 롤모델은 자기가 해야 할 일이나 꿈에 있어서 본받을 만한 사람이나 아니면 모범이 되는 사람을 얘기해요. 그래서 2017년에 EBS에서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가장 닮고 싶은 롤모델은 누구인가요? 라는 설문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1등은 여기 보는 김연아 선수, 그리고 2등은 유재석 씨가 받게 되었어요. 1등으로 김연아 선수가 받게 된 이유는 여기 작아서 잘 안 보일 수 있지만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해서 그 자기 분야에서 최고의 자리에 올랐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닮고 싶은 롤모델이 있어요. 아, 나는 이런 것 때문에, 나는 이 모습 때문에 이 사람이 좋아 보이고 이 사람을 닮아가고 싶어 라는 그런 롤모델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것 중에 이 김연아와 이 유재석이 뽑힌 이유는 어떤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노력해서 그것을 이루었기 때문이에요. <laughs> 우리 친구들은 롤모델이 있어요? 롤모델이 있는 친구 있나? 아, 네. <laughs> 자, 그러면 우리의 완벽한 롤모델이신 예수님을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처럼 바르게 자라가라. 맞아요. 예수님은 정말 바르게 자라셨어요. 자, 자, 여기 씩씩하게 뛰어나가는 친구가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아까 우리가 같이 읽은 것처럼 정말 바르게 자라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좋은 롤모델이 되시는 거예요. 좋은 롤모델이 되셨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오늘 본문 말씀인 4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해요. 같이 읽어요. 시작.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아멘. 예수님은 키와 몸이 자라셨어요. 아이에 멈춘 것이 아니라 자랐어요. 그래서 강하여졌어요. 강하여지니까 지혜도 충만하여지고 충만한 그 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자라고 더 지혜가 풍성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이 손수 창조하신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에게도 자라고 더욱더 지혜가 충만하고 더욱더 키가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런 모습을 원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잘 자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일 먼저 음식을 잘 먹어야 돼요. 잘 먹기만 하면 어떻게 돼요? 뚱뚱해져요. 하지만 잘 먹은 만큼 열심히 운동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크고 더 건강하게 자라게 해주실 거예요. 다음으로 열심히 말씀을 읽어야 해요. 왜냐하면 성경 말씀은 아이들에게, 읽는 사람에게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을 아는 지혜도 주시지만 그 지혜를 통해서 이 세상을 알 수 있는 지혜도 성경을 통해 우리는 배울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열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셨어요. 그리고 그럼으로 인해서 키도 자랐지만 지혜도 자라게 되셨어요. 이처럼 그 지혜를 인해서 예수님은 키도 자라고 지혜도 자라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사랑스러워 가셨어요. 특히 예수님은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더 친밀해질 수 있을까를 고민하시고 더 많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어요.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사랑스러워 갔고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워 갔어요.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예수님이 먼저 그 사람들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그냥 큰 몸으로 어떻게 보면 어른으로 오실 수 있었지만 그렇지 않고 이 땅에 손수 태어나셨어요. 왜냐하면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태어나셔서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고자, 죄를 해결해 주시고자, 우리를 사랑하시고자, 우리의 좋은 롤모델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먼저 섬기시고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고 본받고 싶어 해요.
자, 그러면 예수님이 어떻게 또 자라셨는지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해요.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맞아요. 예수님은 여기 나온 것처럼 지혜도 자랐고 키도 자랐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먼저 지혜가 자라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닮아가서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유초등부 친구들이니까요. 지혜가 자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성경.
그렇죠. 성경을 많이 읽고 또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냐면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데, 이때 우리는 야고보서 1장 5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라. 아멘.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꾸짖지 아니하시고 풍성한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거예요. 그리고 그 지혜로 인해서 많은 지식도 얻게 되고 또한 많은 책들을 알게 되고 그 지혜로 인해서 세상을 이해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키가 자라야 돼요. 여기서 키는 단순히 이렇게 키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신체적으로 건강해야 되는 걸 얘기해요. 밥도 잘 먹어야 되고 또한 운동도 열심히 해야 돼요. 그렇게 건강한 몸이 됐을 때 우리는 건강하게 하나님을 배워갈 수 있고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고 우리의 롤모델 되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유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사랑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해야 되고 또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랑을 따라서 예수님이 좋아하시는 일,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을 우리 친구들이 해야 해요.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께 사랑받게 되고 더욱더 바라고 바르게 잘 자랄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을 할 때 하나님은 더 큰 지혜를 우리에게 주시고 더 바르게 자라게 해 주실 거예요. 자, 여기에 우리 친구들 이름 넣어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전사님 이름은 뭐예요?
강봉석.
네, 우리 딸이 제 이름을 잘 알고 있는데, 네, 여기에 우리 친구들 이름을 넣어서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시작! 봉석은 지혜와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더라. 네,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약간만. 네, 맞아요. 우리는 아까 예수님이 이렇게 자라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각자 이름 넣어서 얘기했던 것처럼 지혜와 키가 자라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더욱 사랑스러워져 가고 이 땅에 정말 좋은 리더들로 하나님의 꿈을 디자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일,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을 잘 할 수 있는 모든 유초등부 친구들 되도록 해요. 자, 우리 아까 읽었던 말씀을 같이 한번 또 크게 읽어보도록 해요. 시작! 예수님처럼 바르게 자라가라. 아멘.
우리 친구들 정말 예수님을 본받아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모든 유초등부 친구들 되도록 해요. 네, 아멘. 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좋은 롤모델로 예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예수님을 따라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라며 정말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더욱더 사랑스러워져가는 모든 유초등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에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께서 준비하신 예물을 정성스럽게 바치는 시간 갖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하시면서 헌금 시간 갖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 주님께 드려요. 내 맘과 정성 주님께 드려요. 나를 사랑하신 주님 은혜 기억하면서 나의 모든 것을 주께 드려요. 아멘. 이 시간 우리 전도사님 나오셔서 헌금 기도와 또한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려진 예물 위에 드려진 예물 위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구별된 예물을 이렇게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이 드린 손길 안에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가 마음을 정하여 특별히 구별하여 드린 이 예물 가운데 하나님 이 예물을 통해 놀랍게 역사하여 주시고 드린 손길과 또 드리지 못한 손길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놀랍게 역사하셔서 크신 축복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예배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오니 하나님 이 예물 받아주시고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그렇게 사랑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실 것들을 믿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세상 속에 오늘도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기쁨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세상 속에 오늘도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기쁨 되기를.